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들께 돈다발을 가져다 드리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아발란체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아발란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발란체는요, 저는 적극적으로 조금 매수를 권장해드리고 싶은 코인이에요. 이유는 뭐냐면은 사실상 코인들도 잡코라고 하죠. 잡스러운 코인들이 있고 어느 정도 근본이 조금 있는 코인들이 있는데 아발란체는 어때요? 어느 정도 시가총액이 조 단위의 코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쉽게 조작질을 하고 핸들링을 하기에는 조금 힘들다, 버겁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일봉인데 제가 주봉으로 바꿔드릴게요. 어떤지 확 보이시죠? 아직도 그냥 바닥에서 기고 있는 애다. 이런 애들 대시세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잘만 잡으시면은 완전히 큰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 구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물타기 반드시 진행해 주셔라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발란체 제가 어떤 말씀 드렸는지 확인하셨죠? 이미 올라온 이런 코인도요, 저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권장해드렸습니다. 이유는 뭡니까? 그냥 차트만 보고 말씀드린 게 절대 절대 아니라 아발란체에 대한 분석, 얘는 조단위의 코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조작질하기 힘들 거라는 그런 분석과 함께 솔루나백스라는 그 묶임으로 같이 올라갔었던 코인들의 흐름들, 그 다음에 매크로 환경, 비트코인과 모든 알트코인의 흐름들을 체크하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한테 요 구간에서 문자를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구독했다고 인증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어저께 콕 집어서 아발란체 딱 한 종목 보내드렸어요. 얼마 이하에서 매수하시고요. 1차 목표가는 3만원, 그 다음에 2차 목표가는 3만원 돌파하고 다시 잡아드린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는 차트적인 분석이 조금 들어갔기 때문인데 지금 한 30% 이상 수익이 났고 일단은 목표가는 도달했어요. 그 이후에 2차 목표가 다시 발송해드릴게요. 제가 조금만 목표가 수정하고 더 높은 수익 구간에서 수익 극대화 시켜드릴 테니까 아발란체 아직 들고 계신 여러분들 조금만 더 보고 계세요. 일단 우리 구독자 여러분 다시 한번 수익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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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딱 예언을 했죠. 30% 정도의 수익이 날 거다. 정확하게 30% 수익 지금 진행 중입니다. 2차 목표가를 제가 지금 발송드리지 않는 이유는 욕심이 조금 나서 개인적으로 지금 2023년에 고점을 돌파해줬고 모든 분위기가 다 좋아요. 지금 비트코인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죠. 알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데 솔라나백스라고 묶였었던 이 코인들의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아발란체 역시 이 상승 탄력을 발판 삼아서 한 번 더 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흐름을 좀 보고 있어서 여기서 아발란체가 조금 털리지 않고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더 큰 수익을 챙겨가고 싶은 마음에 지금 수익 극대화 중이다. 2차 목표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찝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봐도요. 주봉상 어느 정도 돌파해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나머지 보유 물량 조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중이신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저 믿고 따라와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이 비트코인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어. 비트코인 이렇게 4거래일 빠졌을 때 여러분들 이거 하방 보시면 안 돼요. 하방 시그널 아니에요. 이거 막 조정받는다 조정받는다 저한테 비트코인 깨질까요 깨질까요 물어보신 분들 많았는데 비트코인 안 깨집니다, 여러분. 이거 아직도 지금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요 구간에서는 그냥 숨고르기 정도예요 라고 했었던 이유가 뭡니까? 제가 차트만 봤어요? 차트만 보고서는 그런 말 할 수는 없지. 근데 매크로 환경을 읽었기 때문에 이거는 숨고르기일 뿐 여기서 더 에너지 모아서 상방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빔을 쌓아줬다. 그 옆으로 다시 한번 기어가는 구간 좋아요. 지금 상승 채널 깨지 않고 저점 고점 높여가는 요런 구간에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지금 시세가 너무나도 좋다. 예쁜 흐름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제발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이해되셨죠? 지금 윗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좋다. 윗꼬리를 달 수 있을 만한 구간이죠. 왜냐? 이미 2023년 고점도 뚫었고 22년에 하반기 물량도 뚫었으니까 이거 소화를 하면서 어느 정도 윗꼬리가 달려야 되는 그런 마땅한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30%의 수익을 챙겨놓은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나머지 물량은 수익 극대화 제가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너무 많이 조정받는다라고 한다면 제가 목표가 수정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크게 겁먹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너무나도 좋고요. 만약에 아발란체 내가 지금 보유 중이다. 그래서 조금 목표가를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목표가 우리 여러분들께 답장해 드릴게요. 010-2488-3215번으로 아발란체 목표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목표가 딱 공개해드릴게요. 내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정말 정말 감이 안 잡혀요. 나도 수익 극대화를 원해요 하시는 분들께만 이 목표가 공개해드릴 거니까 2488-3215번으로 아발란체 목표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나는 아발란체는 없는데 새로운 급등 코인 좀 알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숫자 1번만 남겨주세요. 2488-3215번으로 그냥 1번 이렇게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발란체 추천드렸던 것처럼 새로운 급등 코인, 그날그날 떠오를 수 있는 급등 코인 딱 하나 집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정말 정말 해주셔야 되는 거 딱 하나 있어요. 바로바로 구독과 좋아요다. 제가 아발란체로도 하루 만에 30% 넘는 수익 냈죠. 30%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앞으로도 예쁜 수익 쏙쏙쏙쏙 챙겨드릴 텐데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시면 저 정말 섭섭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계속적으로 예쁜 코인 추천해드리면서 수익도 쌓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급등 코인 궁금하신 분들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발란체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발란체 목표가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이겠죠. 최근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라서 알트코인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짤짤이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 이룰 수 없고요. 경제적인 자유 절대 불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이 1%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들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주셔야 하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컴퓨터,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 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매수, 매도 잘만 따라 하시고 타이밍만 기가 막히게 맞추신다면 이런 알트코인에서 크게 크게 먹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이겠죠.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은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봅니다. 그 말인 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만 잡으면 우리는 쉽게 경제적인 자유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크게는 600%까지 가져가고요. 20%, 400%, 8% 이렇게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이 코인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 코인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빠진 종목들이 많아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했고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시세 초입 구간에서 잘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있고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죠. 010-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10월 3일에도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습니다. 모스코인 22% 정도 빠르고 강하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이 인증까지 해주셨는데요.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010-2488-3215번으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문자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코인으로 너무 많이 물려있고 지금 계좌 자체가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점이에요. 이 코인의 장점을 여러분들이 살리셔서 지금 무너져 있는 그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가져가시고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공략 잘 하신다면, 제 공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급등 코인 안내 드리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